안녕하세요. 외산 씨피엠이 전부이던 이천육 년 국산 씨피엠을 개발하고 렌탈 시장을 선도하여 온 유진메디케어의 대표 김성래입니다. 먼저 씨피엠이라 부르는 운동기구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씨피엠의 C는 지속적이라는 영어 단어 continuous, P는 수동적이라는 단어 passive, M은 운동을 뜻하는 motion, 이 세 단어의 머리글자를 따서 씨피엠이라 부릅니다. 한국말로 직역하면 지속적 수동 운동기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의 부연 설명이 필요한데요. passive 혹은 수동이라는 말은 환자의 입장에서 하는 말로 능동적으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기계에 수술한 무릎 관절을 맡기는 운동을 말합니다. 왜 Artus 구공삼 케이인가? 그러면 이제 왜 저희 Artus 구공삼 케이가 우수한 무릎 운동 기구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기구를 조작할 때 타사의 버튼 방식의 컨트롤러와는 달리 보시는 바와 같이 엘시디 화면을 보며 운동 각도, 속도, 시간을 스크린 터치하는 방식으로 편리하게 조작하는 국내 유일의 장비입니다. 둘째, 개발 당시 외산 제품은 무릎의 운동각이 백이십에서 삼십 도로 제한되어 있던 것을 국내 최초로 백삼십오 도까지 운동각이 가능하도록 하여 많은 병원에서 각광을 받았고 현재는 백사십 도까지 운동각을 늘렸습니다. 넷째, 위의 두 가지 이유로 다수의 유명 무릎수술 병원에서 운영되고 있으므로 그 우수성과 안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퇴원 후 운동만을 위한 통원치료를 중단하고 렌탈 서비스를 이용한다면 집에서도 편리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Artus 구공삼 케이는 flexion 운동과 익스텐션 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flexion이라 함은 무릎을 구부리는 것을 말하고 익스텐션이라 함은 무릎을 펴는 동작을 말합니다. 상담이 필요한 고객님께서는 공이 이이삼육 이삼공육, 공이 이이삼육 이삼공육, 공이 이이삼육 이삼공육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